오늘의 발표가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짧은 시간의 발표라 궁금하신 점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실제로 학교 현장에서 어떻게 진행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이나 교육 현장에 적용해 보고 싶으신 분들, 또 우리 학교 선생님들에게 연수로 이 내용을 소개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몇 가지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발표를 해주신 여러 선생님들께서는 초등 학급 동아리, 국학기공 동아리 등을 통해 같은 뜻을 가지신 분들끼리 카톡방이나 온라인 줌 화상을 통하여 정보를 교류하고 나누며 함께 성장하고 있습니다. 여러 선생님들께도 같이 성장할 수 있는 장을 열고자 합니다. 초등 학급 동아리는 뇌활용 학급 경영에 관해 월별 상황에 맞추어 실천 사항을 제시하고 실천 사례, 에피소드들을 공유하는 장입니다. 국학기공 동아리는 교사의 심신단련과 함께 학생들에게 국학기공을 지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동아리입니다. 다양한 국학기공 동영상과 지도한 컨텐츠가 제공될 예정입니다. 또한 연수를 통해 컨텐츠들을 활용하여 학생들에게 국학기공을 지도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지도 시 어려운 점이나 궁금한 점을 서로 묻고 답해주는 동아리입니다. 파워브레인 동아리는 학생들의 집중력을 높여주는 방법, 인성을 위한 성찰놀이, 자기관리 역량을 높여주는 4단계에 대해 배우고 실천하고 사례를 공유하는 동아리입니다. 학교 교직원 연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선생님들께서 발표하신 내용들, 예를 들어 활기찬 몸, 따뜻한 가슴, 밝은 의식의 최덕지 교육, 정서조절, 자신감, 홍익정신의 뇌활용 학급 경영, 뇌활용 생활교육 3원칙과 5단계 flow, Love Myself 3단계와 교사의 셀프 케어, 학생의 자기관리 역량 증진 4단계 등에 관심이 있으셔서 우리 학교 선생님들이 같이 연수를 받아보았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학교에서 필요한 내용에 맞추어 온라인, 오프라인 연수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동아리 개설과 교사 연수에 관해서는 추후 홍익교원연합 홈페이지에도 게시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뇌체조, 명상, 인성의 좋은 이야기 등에 관한 영상이 유튜브 홍익교원연합TV 채널에 올라가 있습니다. 시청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러한 정보들을 주기적으로 제공받고 싶으신 분, 교사 동아리, 교사 연수에 관심 있는 분, 그 밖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거나 요청사항이 있으시면 홍익교원연합 대표전화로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